앞바다 갈매기야 고구마를 빼앗겼네. 운이 없네. 머리 위에 하늘을 봐. 밤하늘의 별들이 너에게도 보이잖아. 행운의 별이. 럭키 쿠키 아이스케키 럭키 쿠키 오키도키. 여러분은 지금 행복 가득한가요? 나는야 언제나 행복 가득하네. 행복해 행복해 아주 행복해. 그 사람 바로 나야 럭키맨. 행복해 행복해 아주 행복해. 그 사람 바로 나야 럭키맨.
세상에서 가장 재수없는 소년으로 불리던 왕재수는 어느 날 갑자기 럭키맨이라는 영웅으로 변신한다. 이 만화는 한마디로 지구 정복을 노리는 수많은 우주인 악당들을 오직 행운의 힘 하나로만 물리치는 놀라운 사나이, 사랑과 정의로 가득 찬 어느 운 좋은 영웅의 이야기가 되겠다. 요즘 같은 시절엔 어딜 가나 사정이 다 비슷해서 우주 역시 지독한 불경기에 시달리고 있었다. 하루아침에 쫄딱 망하는 별이 있는가 하면 야반도주하는 별도 있었고, 가난에 못 이겨 자폭해버리는 별도 줄줄이 생겨났다. 그런 우주적 위기 속에서 어딘지 수상쩍어 보이는 우주인이 한 마리 있었는데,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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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진짜 에이, 동전 한 푼 떨어진 게 없네. 자판기 말고는 먹을 것도 하나도 안 남았는데. 에? 이렇게 못 살아. 지구에 날아가서 인간이라도 잡아먹어야겠어. 기다려야 지구.
저 별이 지구 맞지?
이렇게 뜬금없이 인류의 위기가 닥쳐오고 있었다. 아니, 사마귀별 우주인에게 지구가 통째로 넘어갈 수도 있는 단순하지만 심각하고 무서운 위기였다. 여기서 지구를 구할 영웅은 없을까? 있다! 짠짜잔!
어잉?
럭키별에서 날아온 영웅. 실력은 하나도 없지만 행운의 힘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우주 최고의 럭키남, 정의의 사도 럭키맨 등장!
얘가 지금 뭐래니?
다시 한번 말해주겠다. 럭키별에서 날아온 영웅. 실력은 하나도 없지만 행운의 힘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우주 최고의 럭키남, 정의의 사도 럭키맨 등장!
캬! 자기소개가 뭐 그렇게 정신없어? 덤벼!
럭키빔!
야야, 빔을 쏘려면 제대로 쏴야지. 멍청한 녀석아, 넌 이제 끝이다! 말, 말, 말도 안 돼! 럭키빔은 분명히 빗나갔는데!
네, 설명 들어갑니다. 조금 전 빗나갔던 럭키빔이 대단히 럭키하게도 지구 주변을 돌고 있던 방송용 인공위성에 한 번 반사되고 두 번 반사되면서 유에프오에 명중했다는 사실.
아! 뭐가 그렇게 운이 좋아!
야, 오늘도 정말 럭키한 하루였다.
럭키맨!
에?
좋아할 거 하나도 없어. 난 뭐로 가도 지구로만 가면 목적을 이루는 거니까. <laughs>
무엇이? 거기 서라!
사마귀별 우주인과 럭키!
한편 그 무렵 지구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재수없는 중학생인 왕재수가 오늘도 변함없이 재수없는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다.
음, 시끄러워 죽겠네. 음. 으아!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감전이라니 오늘도 무시무시한 하루가 되겠구나. 어? 니들 뭐가 재밌다고 웃어! 한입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겁도 없이! 니들이 내 서러운 마음을 알기나 해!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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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일어나자마자 전기에 감전되질 않나. 창밖을 보다가 머리 위로 어마어마한 새똥까지 떨어지고 그 바람에 이 층에서 떨어져서 전신 타박상이라니. 우리 아들은 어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엄마 정말 무섭다.
뭐가요?
엄마랑 아빠도 너처럼 만사가 꼬일까봐.
우리 엄마 맞아요?
너한테 미안하지만 소금으로 액막이 좀 해야겠다.
으아!
아, 엄마, 정말.
당신도 신문만 보지 말고 같이 소금 뿌려요.
음, 그러지.
아, 어.
여차! 호이!
당신 지금 뭐해요?
<laughs> 이렇게 뿌리면 안 되나?
아우 참!
다녀오겠습니다. 액막이 해준답시고 부모님이 소금 뿌려대는 중학생은 세상에 나 하나뿐일 거야. 상관없어. 집에선 그래도 일단 학교에만 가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가을이하고 만날 수 있으니까. 오늘은 반드시 이 러브레터를 전해줘야지. 어? 가을이다. 가을아!
어?
<laughs> 아, 아이고, 브레이크 고장났다!
어머, 내가 좋아하는 재수가 오네.
왜? 호박녀 여진상?
나한테 러브레터 주려고 달려오는구나. 가슴이 두근두근. 그래, 좋아. 나 향한 네 뜨거운 맘 기꺼이 접수할게. 어우, 참, 재수 어쩜 이렇게 적극적이니?
니, 니네들 등굣길에 이게 뭐하는 짓이야? 부끄럽지도 않아.
아, 그, 그, 그게 아니고.
특히 왕재수 너 실망이야.
아이, 기다려, 가을아.
어, 어.
가을아. 어?
사마사마!
어? 왜? 어, 왜 하필이면 내 위로 추락하는 거냐고. 어, 내 발자. 어, 결국 이렇게 끝나다니. 그것도 가을이가 날 오해한 채로. 아, 정말 억울해. 어?
사막! 사막! 사막이별 우주인께서 지구인을 모조리 잡아먹으러 오셨다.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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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엄청난 일이 벌어져 버렸네. 그래봤자 난 죽었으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지만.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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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아하, 누구부터 먹어치울까?
살아있었으면 내가 제일 먼저 잡아먹혔겠지? 난 운이 없으니까.
기왕이면 이쁜 애가 맛도 좋겠지.
예쁜 애면 나 아닐까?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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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어머나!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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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그래, 바로 이 녀석이야.
어머, 어쩜 좋아.
<laughs> 안 돼, 가을아!
짠짜잔!
어, 아저씨 누구세요?
럭키별에서 날아온 영웅. 실력은 하나도 없지만 행운의 힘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우주 최고의 럭키남 정의의 사도 럭키맨이다.
난 운 없는 왕재수라고 해요. 정의사도면 빨리 가서 가을이 좀 구해주세요.
아, 그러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알바 시간이라 도와줄 수가 없구나.
알바?
럭키별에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지.
네, 어서 오세요.
에, 도시락 떼어드릴까요?
사정이 이래서 난 지금 서둘러 럭키별로 돌아가야 된다.
으아, 그럼 가을은 저들을 먹히라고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네가 럭키맨이 되면 어떨까?
네?
럭키맨이 되면 실력은 하나도 없지만 행운의 힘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거든.
정말요?
지금 당하기 직전인 저 여학생도 럭키맨이 되면 행운의 힘으로 한 방에 구할 수 있지.
네? 정말요? 할게요, 할게요! 저 럭키맨 시켜주세요! 빨리요, 빨리요!
그래, 좋다. 받아라.
아, 저기 이게 뭔데요?
럭키맨으로 변신할 수 있는 마늘 장아찌다.
마늘 장아찌?
그걸 먹고 마늘맨, 아니 럭키맨이 되거라. 그럼 잘 부탁한다, 왕재수. <laughs>
아, 저, 어? 살려주세요! 마늘과 함께 럭키맨 변신! 아자! 실력은 없지만 행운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우주 최고의 럭키남 정의의 사도! 럭키맨 등장!
응?
진정한 행운을 보여주겠다!
그거 참 맛있게 생겼네. <laughs>
누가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뭡니까?
에?
야, 사마귀별 우주인!
어이?
럭키! 쿠키! 이빨 닦기! 마지막 건 끼워놓은 럭키맨이다!
럭, 럭키맨? 야, 넌 왜 지구까지 쫓아와서 이나 닦고 그래?
정의의 사도한테 입냄새 나는 거 봤어? 영웅이라면 당연히 이를 닦아야지.
어, 어...
삼 분만 기다려.
이 틈에 확! 에이? 이번엔 제대로 조준해서! 아쭈! 야, 마! 싸우려면 제대로 싸워야 할 거 아니야! 와, 이번엔 어떤 걸 어디다 뱉어!
아, 맞다, 미안해. 어? 우와, 내가 사흘 전에 잃어버렸던 지갑이잖아. 내 용돈 누가 안 가져갔나 모르겠네.
에이?
잔돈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우와, 용돈뿐 아니라 지폐까지 가득 들어있잖아. 누가 넣어줬지? 세상에 이게 웬 떡이야? 하나부터 열까지 행운이 따른다고 하더니 진짜였구나. 럭키맨 되기 정말 잘했다.
좋아, 방심하고 있을 때!
이걸 다 어디다 쓰냐? 아, 그렇지! 은행에 가서 저금해야지.
에.
거참 재수 좋은 녀석이네.
그러니까 이름이 럭키맨이지, 럭키맨.
럭키맨 샤방샤방한데?
저 녀석은 신경 끄고 난 내일이나 계속해야지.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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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어, 이리 와.
어? 어? 우와.
축하합니다, 고객님. 저희 은행을 찾아주신 백만 번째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으아, 진짜 가는 데마다 좋은 일만 생기네.
유럽 여행 상품권인데 두 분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와, 두 사람이야? 우와, 누구랑 가지? 역시 가을이하고. 우와, 내가 행운에 정신이 팔려 가을이를 까맣게 잊어버리다니. 어, 벌써 잡아먹혔으면 어쩌지?
<laughs> 드디어 식사 시간이구나.
다행이다. 아주 무사했구나. 동작 그만! 당장 가을이를 풀어줘!
싫어.
아, 그, 그렇게 딱 잘라서 싫다고 말하면 내가 그냥 물러서야 될 것 같잖아. 럭키맨이 된 거야 좋지만 저기랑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고. 아, 진짜 큰일 났다.
바보 같은 녀석.
아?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다. 네가 가진 무기는 첫째 행운, 둘째도 행운. 대충 싸우다 보면 모든 게 럭키하게 해결될 거다.
대충 싸우는 게 대체 어떤 건데요?
오늘은 첫날이니까 일단 차숟가락 검으로 공격해보던지.
그게 어딨어?
찻잔하고 머리에 붙어있잖아.
찻잔? 숟가락? 이걸로? 어, 에라 모르겠다. 나와라 차숟가락 검!
에이? 아, 이건 또 뭐하자는 장난질이야. 럭키맨, 네가 가진 행운도 이젠 안 통해. 에이?
어떻게 된 거야?
설명 들어갑니다.
가세요.
차숟가락 검이 늘어나던 방향으로 도로 표지판이 서있던 게 결정적인 행운이었다.
럭키맨, 내 생명의 은인이에요.
오! 우와, 럭키맨이 되길 정말 정말 잘했어.
어, 깝깝해.
움직이지 마. 이러고 좀만 더 있을게.
네.
이 행복이 영원하면 얼마나 좋을까?
어, 좀 놓으시죠.
<laughs> 이대로 그냥 확 사고쳐버려.
네?
카! 멍하니 보고 있지 말고 사마귀 광선 공격!
못 참겠다. 저 아가씨, 우리 좀 진하게 얘기 나눠볼까?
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아슬아슬하게 피했는데.
럭키맨이 갑자기 왜 이러나 했더니 날 지켜주려고 그랬던 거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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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절대로 이상한 생각으로 가을 씨를 쓰러뜨린 게 아니죠, 네. 어디까지나 구해주려는 마음에 그런 겁니다. 아, 그런 데서 잠시만 더.
마, 마, 마음은 고왔지만 빨리 가서 저 사마귀별 우주인을 해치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래 맞아. 내가 또 눈앞에 행운에 정신이 팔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을 잊고 있었구나. 간다! 사마귀별 우주인!
에이, 저 녀석 왜 저렇게 자신만만해?
럭키 펀치!
에? 너 지금 뭐하냐? 그렇게 느려 터진 게 나한테 닿기나 하겠어?
나도 좀 불안하긴 한데.
<laughs> 바보 녀석.
아...
<laughs>
닿기는 닿았는데. 어?
아, 아직 장가도 못 갔는데.
보기만 해도 그렇다.
정말 무시무시한 공격이야.
좋았어. 그럼 이 분위기를 살려서 럭키 킥!
음, 저것도 뭐 그리 대단해 보이진 않는데 보나마나 무슨 행운이랍시고 내가 또 당하겠지? 도망가자!
와, 피하는 게 어딨어? 치, 비겁한 녀석.
<laughs> 럭키!
아비요.
어? 저 사람 케이원 선수 아니야?
아, 아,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행운의 발차기 기술이었어. 이야, 역시 럭키맨은 대단해. 행운의 힘으로 뭐든지 잘 나가는데.
어, 이번엔 진짜로 가만 안 둘 거야.
어? 으아!
어딜 도망가? 거기 안 서!
으아! 도망가는 동안에 뭔가 럭키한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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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으아! 막다른 길이잖아. 으아, 어떻게 된 거야? 왜 갑자기 행운이 안 따라주는 거냐고?
넌 이제 끝이다, 럭키맨!
으아! 살려주세요!
야, 네가 피하면 어떡해. 한쪽 나 떨어졌잖아.
어? 행운의 힘이 아직 남아있었어?
방금 럭키맨이 살려달라고 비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
그런가? 내 눈엔 피하는 걸로 보이던데.
어쨌든 운 하나는 끝내주네요.
힘내요, 럭키맨.
<laughs> 너 같은 녀석은 이거 하나로도 문제없어.
아, 그 전에 이거나 먼저 조심하시지.
에? 너 또 엉뚱한 데로 던진 것 같은데?
아, 네.
이번에야말로 끝장내버리겠다!
이건 아니잖아!
럭키맨, 네가 가진 럭키한 힘도 이제 끝이다! <laughs>
아, 진짜 큰일 났다.
럭키맨도 이제 끝났네.
안 돼요, 럭키맨!
받아라! 이건 또 어디서 어떻게 날아온 거야?
설명 들어갑니다. 사마귀별 우주인의 낫이 하필이면 부메랑처럼 생겼기 때문에 벌어진 럭키한 일이었다.
와, 럭키했다.
아무리 운이라고 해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래도 할 수 없지. 이름이 럭키맨이잖아.
그러게요.
멋져요, 럭키맨!
어, 오늘부터 지구의 평화는 실력은 없지만 행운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우주 최고의 럭키남, 정의의 사도 럭키맨이 책임지겠다. 행운의 힘이 필요하면 럭키맨을 부르도록. 그럼 다음에 보자.
럭키맨! 어쨌든 수고 많았다!
럭키맨 너무 용감하고 멋있다.
뭐가 멋있어? 그냥 운이 좋은 것뿐이잖아. 내 눈엔 왕재수가 훨씬 더 멋있는걸.
어, 어.
잠깐 기다려. 왕재수가 럭키맨이라는 사실은 반드시 비밀로 해야 한다.
그런 건 말 안 해도 알거든요.
자, 이제 학교로 가야지.
네. 아무리 몸이 원래대로 돌아왔어도 난 이미 예전의 왕재수가 아닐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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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재수, 너도 무사했구나.
와, 여진상.
나 러브레터 읽었어. 사실은 나도 널 무지무지 좋아해.
아니야, 난 이제 럭키한 남자가 됐잖아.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여진상의 오해를 확실하게 푼 다음 가을이랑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는 거야. <laughs> 여진상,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어머 어머, 무슨 얘기? 혹시 사귀자는 거?
난 너 같은 여자 꼴도 보기 싫어! 정말 정말 싫다고! 제발 부탁인데 내 눈앞에서 사라져줘!
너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리야?
어, 그럼 역시 나만 좋아한다는 얘기네.
으아, 그, 그, 가을아.
나도 말이지, 너 같은 애 딱 질색이야! 됐으니까 저리 가!
어, 너무너무 행복해.
으아, 역시 난 되는 일이 없어. 럭키 쿠키 오늘도 인기! 이번에야말로 러브레터를 제대로 전해주기 위해 가을이 책상 속에 넣어뒀지? 으, 아이, 근데 왜 여진상이 가을이 자리에 앉는 거야? 어, 아, 그것도 모자라 학교 불까지 나다니! 난 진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오, 범인은 바로 여기 있었군! 각오해라 대머리 팬티 아저씨! 다음 이야기, 팬티맨과 한판 승부! 안 보면 후회할걸?
핑크빛의 꼬마 돼지 하늘을 날아 낙하산 타고 사랑을 가져다 주네요. 아침부터 이런 행복한 꿈을 꾸다니 행복이 가득한 세상에 사는 나 정말 럭키. 진주 목걸이처럼 행복 구슬 이어지네. 이런 행복을 모두에게 나눠줘요. 사랑은 꿀꿀 꼬마 돼지처럼 콧노래를 부르며 사랑은 꿀꿀 꼬마 돼지처럼 꼬리를 흔드네. 꿀꿀 꿀꿀 사랑은 꿀꿀 꿀꿀 꿀꿀.